오늘 이 시편 이십팔 편 본문은 어, 다윗, 그 성경을 보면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그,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어, 도, 도, 도망하면서 도주하면서 그 절박한 심정으로, 어, 어, 고백한, 어, 시입니다. 이, 우리가 이 다윗에 대해서는 우리가 참 많이 알고 있죠. 어, 다윗의 별명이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성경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이거를 딱 하고 맞추시면은 <laughs> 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지금 개역개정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이 별명이 있죠. 이 다윗인데, 어, 이 시편 이십팔 편을 상해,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살펴볼, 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주에, 어, 하나님의 축복에 관해서 우리가, 어, 말씀을 서로, 어, 나눴죠. 그래서 지난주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그 말의 의미랑 뭐 여러 가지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임한다, 이렇게, 어, 우리가, 어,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네, 오늘, 어, 오늘 이 다윗의 시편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의 또 다른 한 가지, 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시편 이십팔 편을 통해서 다윗은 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뜻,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 이런 아, 참 귀한 별명을 갖고 있는데, 다윗이, 어, 어려울 때마다, 곤경에 처할 때마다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늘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그것에는 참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일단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 그거 자체가 사실은 축복받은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축복, 축복이 무엇인가, 이 어떤 그 현실적인 것 또는 물질적인 것, 세상 이런 것들을 살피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것, 그거 자체가 우리에게는 축복이다. 이런 거를 먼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다윗이 그랬어요. 하나님, 다윗은 무슨 일이 있건 늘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오늘 이 시편 이십팔 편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리고 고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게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이렇게 말되거든요. 즉, 이 지성소를 향해서 손을 들고 부르짖는다, 이 말은 그의 마음이, 그의 마음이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는 절박한 처지라는 거거든요. 아주 절박한 처지로 나는 뭐 딴 거 다 필요, 뭐 하나님만 바랍니다. 이런, 이런 기도거든요. 절박하게 드리는 기도거든요. 그런데 이 시편 이십팔 편을 보면 하나님은 이 다윗의 이런 절박한 기도에 대해서 침묵하고 계시는 거예요. 응답이 없는 것이죠. 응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기도에 대한 응답이 없다. 이게 참 우리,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늘 바라는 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바라는 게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있기를 늘 바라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응답. 그, 근데 응답하심에 대한 말씀이 없어요. 응답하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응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떻게 해요? 이미 응답받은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린다는 것이죠. 그게 오늘 본문 육 절 뭐라 그래요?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여호와를 찬송합니까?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응답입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내 간구하는 걸 듣, 듣는다는 그것만으로도 어, 찬송하는 거예요. 이, 이거는 내 간구를 들어주, 들으신다. 내 기도를 들어, 이것만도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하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게 우리의 믿음의 그 뭐라 그러나요? 근본이거든요. 약속하신 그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 이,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절박한 심정으로 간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간구하는 중에 응답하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여호와를 하나님 찬송합니다. 왜? 기도를 들어주신다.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동시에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 들으시고 또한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 있는 자입니다. 우리는 복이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그렇게 바라는 복이죠. 하나님의 축복은 고난 중에서도 어려운 처지 가운데서도 굳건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즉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아가는 그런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즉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을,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 임한다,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구하는 자. 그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삶을 위하여, 그러니까 자신들이 복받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그 축복을 구하는 수단으로 삼습니다. 이게 보통, 보통 종교의, 종교의 형태를 쓴 거의 대부분이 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종교의 형태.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어떤 한 수단으로 사, 삼을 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도구처럼 어떤 수단, 도구, 방법, 방법을, 어, 일으키는 어떤 그 결과를 일으키는 도구처럼 대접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vending machine, 자동 동전 오백 원 집어넣으면 오백 원짜리, 어, 뭐 커피 하나 나오고, 뭐 천 원 넣으면 천 원짜리 캔 하나 나오고, 그런 거랑 똑같이 어떤 도구. 그래서 요즘은 그게 더 발달했죠. 어떻게 발달했습니까? 요즘은 만 원짜리 뭘 사요? 럭키박스를 사.
그러면 거기에 어떤 때는 뭐야? 나는 만 원 넣는데 어 행운이 따르면 뭐 어, 엄청난 게 들어오기도 하더라라는 럭키박스에서 그 좀 뭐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만 원짜리 했는데 한 오십만 원짜리 막 이런 거가 들어온 거 받은 사람이 있어요, 주위에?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근데 럭키박스 뭐 그렇게 있, 있더라고요. 요즘 그게 뭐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뭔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그 어떤 그것을 구하는 수단으로 하나님을 삼을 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이게 일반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행하는 하나님을 대접하는 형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을, 하나님 그분 자신을 어떤 수단이 아니라, 어떤 축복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이 계심 그 자체가 축복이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계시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는 어떤 것들보다 하나님 그분 자신을, 하나님 그분 자신을 더 원하게, 더 원하게 될 때 우리는 그때 비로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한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구할 때, 우리가 하나님만 구할 때 어떤 뭐, 어, 결, 실질적인 결과물로서 무엇을 구하고 뭐, 어, 내 처지가 평안한 거를 구하고 뭐 이런 그, 그, 그런, 어, 상황적인 것이나 어떤 조건적 그런 것들을 겨냥, 겨냥한 게 아니라, 그런 결과물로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 구하게 될 때 우리가 그 자리까지 우리의 그 신앙의 깊이라고 그럴까요? 그게 깊어지게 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죠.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구하는 자, 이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의 인생 어때요? 짧다면 짧고 뭐 이렇죠. 근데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이 뭐, 아, 칠십 살고 팔십, 구십, 백, 뭐, 어, 뭐 옛날에는 뭐 백이십오 세고 뭐 누구는 뭐 구백 몇십, 구백육십구 세도 살고 그랬, 그거를 따지기 전에 왜 성경에서 그런 인간의 수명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쭉 나왔나 이걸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구원을 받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디에 들어온 거예요? 영원한 생명에 들어왔어요. 영원한 생명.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그 순간부터 지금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세상, 나그네, 나그네 삶이라고 그러죠. 이 세상 삶은 뭐예요? 우리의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의 일부분을 지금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들어왔거든요. 그걸 우리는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영원한 생명 가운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 세상 삶, 이 인생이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늘 일이 있고 힘들고 뭐 늘 그렇죠. 그 우리 어려운 처지에 당할 때, 우리가 힘들고 곤란에 처했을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그저 막막하고 뭐 이러죠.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럴 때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이거는 우리에게 있는 고난은, 우리에게 있는 고난은 하나님이 그 사랑하시는 자녀에게 주시는 특별한 축복이 된다는 겁니다. 특별한 축복. 왜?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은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의 시간을 갖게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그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인내하게 하시는 그 시간들이 뭐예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간섭하심을 생생하게 체험하게 하는 축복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아, 내가 하나님 왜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 내가 기도를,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기다리게 하시는지, 왜 이런 일이, 이, 이것들을 우리가 늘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그것을 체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늘 나중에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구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축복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다림의 시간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뭐예요?
지금 현재 여기에 집착합니다. 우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즉각, 아, 금방 응답해 준, 즉각 응답돼야지 능력 있는 기도라 생각하고, 그렇지 않으면 아, 내가 허공을 치는 것 같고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그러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죠. 어, 다윗은 그것을 찬송합니다. 내 간구를 들어주시. 들어주셨다는 그것만으로도 찬송하거든요. 근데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하심의 그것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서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뭐예요? 우리는 그 기다림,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다린 그 때를 기다리는 그 기다림 가운데, 우리 그 기다림 가운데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우리가 배우게 되죠. 기다리면서 아, 왜 이렇게 안 하실까, 안 하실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거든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시는 이, 예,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그 신뢰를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조급함은 우리가 빨리빨리 뭐 이거는 뭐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사실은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우리는 즉각 즉각 뭐가, 뭐가 탁탁 이렇게 돼야지만 그거예요. 우리가 챗 지피티, 뭐 에이아이 뭐 이런 거, 그거를 사람들이 점점 즐겨 찾는 이유가 뭐예요? 즉각 즉각 대답이 들어오거든요. 그전에는 뭐 하나 하려면 인터넷을 뒤지고 뒤지고 막 해갖고 결과를 만들었는데 챗 지피티한테 야, 뭐, 어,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게 어디, 성경 어디 있어? 그러면 즉각 착 나오거든요. 이, 이게 조급함이에요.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지금 그 에이아이는 그 인간의 본성을 이렇게 살살 해갖고 만족시켜주는 거예요. 우린 거기에 자꾸 빠져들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제가 그랬잖아요. 그, 어, 사진을 탁 놓고 저 뭐야 에이아이한테 뭘, 뭘 그려달래요? 이거를 뭐, 그 만화가, 유명한 만화가, 어, 스타일.
시루리?
그 누구죠? 아, 하와. 야, 챗 지피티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예, 유명한 그, 어, 지브리 스타일로 뭐 이 사진을 그려, 해줘 그러면 쫙 해요. 금방 그려주거든요. 그거를 사람이 한다 그러면 어려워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조급합니다. 조급함, 이게 인간의 자연적인 인간의 본성이지만 기다림, 인내는 성숙한 신앙의 열매거든요. 성숙한 신앙. 성숙하다는 건 잘 열매가 맺혀지기까지 잘 들어간 거예요. 그 성숙한 신앙의 열매입니다. 어, 우리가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열매 맺, 신앙의 열매가. 그래서 기다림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내려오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됩니다. 늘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이 절박한 기도에 여전히 침묵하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하고 또한 하나님의 응답을, 응답하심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기뻐 찬송하며 주님의 구원과 축복을 어떻게 해요? 찬송합니다. 그게 칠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이렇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이십팔 편 시편을 보면서 우리는 사실, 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그, 어, 어떤 모습, 또 다른 모습을 경외하는 자 말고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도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 모습을 봤지만 동시에 뭐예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을 때, 응답받지 못하고 있는 그때에 내 기도가, 나 기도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아. 그, 그런 생각에 우리가 빠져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자세로 그 응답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라는 것을 오늘 이 시편 이십팔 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실 그날, 내게 응답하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기대하면서 이 고난 중에도 다윗처럼, 다윗처럼 주님만 의지하고 의뢰하며 주와 동행하는, 주와 동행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끈기 있게 하나님과 관계 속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뭐예요? 부모와 자식 관계 아니에요. 얼마나 깊은 관계예요. 이 관계, 이, 이거를 이 관계 속에서 정말 끈기 있게, 끈기 있게, 아주 악착같이 끈기 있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걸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그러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 그 삶을 살아갈 때, 동행하는 그 삶, 그 삶을 지금 오늘의 삶을 그렇게 살아갈 때, 오늘의 삶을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내일의 삶, 우리의 내일의 삶에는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반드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늘 기억하십시오. 그, 그 사실을 늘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우리에게 반드시 임한다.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그 복된 길을 하나님을 찬송하며 묵묵히 걸어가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